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느님이 우리 안에 머무르시고 그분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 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갔을 때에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해관계가 충돌이 되어서 이제 도저히 같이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누구를 찾아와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결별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물으면은 결별해야죠. 왜냐하면 그만큼 상황이 악화가 됐는데 예수님이 말하시는 거는 그렇게 악화되기 전까지 미리 잘해야지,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너무 완고해졌기 때문에, 결심이 굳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왔는데 모세가 뭘 해주겠느냐, 어떤 형식과 절차를 따라서 그렇게 하라고 얘기한 것이지.
근데 하느님께서 둘을 함께 거들어줄 짝으로 삼았다면 정말 서로가 거들어줄 수 있는, 서로가 보필해 줄 수 있는, 보살펴 줄 수 있는 관계를 형성했다면 그렇게까지 됐을까? 그래서 끄트머리에 가서 그렇게 해라 말아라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전부터 충분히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살피고 마음을 내어주고 또 서로에 대해서 상처 주지 않고 상처 준 것이 있으면 되갚을 수 있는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일이 성프란치스코 축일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오늘이 우리 본당의 날 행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예상보다 델타의 여파로 먹는 것, 함께 나눠 먹는 것 자체가 상당히 쉽지 않고 또 본당에서도 그런 일을 벌이는 것 자체가 지금은 시기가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본질적으로 해야 될 것은 하되 큰 행사들은 미뤄도 얼마든지 가능하니까요. 대신 오늘 제가 내일이 프란치스코 성인 축일이고 오늘이 본당의 날 행사를 해야 될 날이니까 프란치스코 성인의 일화 중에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복음과 연결시켜서요. 피오레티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잔꽃송이 이런 뜻입니다. 큰 꽃 말고 아주 자잘한 꽃송이라는 뜻인데 거기 21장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성 프란치스코가 구비오시에 머무르고 있을 때 그 부분에 몸집이 크고 무섭고도 사나운 늑대가 나타나 가축뿐만 아니라 사람까지 잡아먹곤 했다. 이 늑대는 시내 근처까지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 시민들은 공포에 떨고 있었다. 그래서 모두들 시내 밖으로 나갈 적에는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 모양 무장을 하고 나가곤 했다. 이렇게 한다 해도 혼자 나가다가는 그 늑대가 무서워서 아무도 성큼 시내 밖으로 나서지를 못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시민들의 이 딱한 사정을 동정하여 모두들 가지 말라고 한사코 만류하는데도 그 늑대를 직접 만나려 갔다. 그는 십자성호를 긋고 하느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긴 다음 성 밖으로 나갔다. 다른 동료들은 가다가 주춤했다. 늑대가 무서워서 나아가려 하지 않았다. 성 프란치스코는 혼자서 늑대가 있는 곳으로 향해 걸음을 옮겼다. 그랬더니 보라, 기적을 보려고 멀찍이서 이 성인의 뒤를 따라오던 시민들은 난데없이 튀어나온 늑대가 시뻘건 입을 딱 벌리고 성 프란치스코에게 덤벼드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늑대가 으르렁거리며 달려들자 성 프란치스코는 늑대를 향하여 성호를 긋고는 이렇게 말했다. 이리 오너라, 내 형제 늑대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나도 또 다른 누구도 해치지 말아라.
성 프란치스코가 십자성으로 긋자 한 입에 집어삼킬 듯 맹렬하게 달려들던 사나운 늑대는 입을 다물고 주춤하니 멈추었다. 그리고 명령대로 가까이와 어린 양처럼 온순하게 성 프란치스코의 발밑에 드러누웠다. 그때 성인은 늑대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내 형제 늑대야, 너는 여기서 많은 손해를 끼쳤다. 또 너는 하느님께서 지어내신 것들을 그분의 허락도 없이 마음대로 상처를 내고 죽이고 하여 끔찍하게 나쁜 짓을 해왔다. 짐승들을 잡아먹을 뿐 아니라 하느님의 형상을 지닌 사람까지도 무엄하게 해치고 죽였다. 그러기에 너는 강도나 흉악무도한 살인자처럼 사형에 당해야 마땅하다. 또 사람들은 모두 너를 욕하고 아우성치고 있으니 시민 전체가 너를 원수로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내 형제 늑대야, 나는 너를 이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게 하고 싶다. 너는 시민들을 더 이상 해치지 말고 그들도 너의 지난 죄를 다 용서해 주어서 사람도 개도 너를 더 이상 몰아내지 않도록 하겠다. 이 말에 늑대는 몸과 꼬리와 귀를 흔들며 머리를 숙여 성 프란치스코가 말한 것을 승낙하고 지키겠다는 뜻을 나타냈다. 네가 나쁜 짓을 하게 된 것이 배고픈 탓임을 나는 잘 알고 있다. 그렇지만 내가 너한테 이 은혜를 얻어주는 대신 늑대야, 너도 이제부터 어떤 사람이나 동물도 절대 해치지 않겠다고 내게 약속해 주어야 되겠다. 이런 약속을 나에게 해줄 수 있겠니? 그러자 늑대는 꿇어앉아서 머리를 숙이고 얌전히 몸을 가누며 꼬리와 귀를 흔들어 그 약속을 모두 지키겠다는 표시를 했다. 성 프란치스코는 또 늑대 형제야, 성문 밖에서 내게 보증한 것과 같이 이번에는 여기 있는 모든 이 앞에서 내 입장을 보아서라도 그것을 보증한다는 표시를 보여줘야 되겠다 라고 말하니 늑대는 오른쪽 앞발을 들어 성인의 손 위에 올려놓았다. 군중들은 이 신묘한 기적과 늑대와 자기들 간에 맺어진 화평조약 때문만이 아니라 성인께 대한 공경심에서 놀라운 환희로 온통 넘쳐 하늘로 향해 함성을 지르며 성 프란치스코를 보내주신 하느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렸다. 성 프란치스코의 공로로 그들은 사나운 늑대에게서 해방되었고 그 무서운 천벌에서도 구원되었으며 평화와 고요를 되찾았다. 그 늑대는 그 후 굽비오에서 2년 동안 더 살았다. 그리고 반가운 듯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아무도 물지 않고 또 아무런 학대도 받지 않았다. 사람들은 즐겨 이 늑대를 먹여 살리고 이 늑대가 거리를 나다닐 때에는 어떤 집에 개도 짖지 않았다. 2년이 지난 후 늑대가 늙어 죽었다. 늑대가 얌전히 거리를 걸어다니는 것을 볼 때마다 성 프란치스코의 덕행과 거룩함이 생각났기 때문에 시민들은 늑대의 죽음을 몹시 슬퍼하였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
프란치스코 성인의 일화들이 많은 부분 이렇게 전설처럼 덧붙여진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 피오레띠의 밑에 각주에 뭐라고 나오냐면 아마도 이 시대에 있었던 늑대 얘기하고 프란치스코 성인 얘기를 합쳐서 이렇게 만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이 대자연의 주보 성인 아닙니까? 환경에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하고 대화하고 새하고도 뭐 늑대하고도 그런 의미를 이제 가치를 부여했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뭐 하나의 일화로 다가오니까요. 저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정말 그 늑대하고 프란치스코 성인하고 대화해서 늑대가 더 이상 다른 짐승들이나 사람을 해치지 않았다. 또 사람이 늑대한테 먹을 것을 주었다. 하느님의 십자성호에 따랐다. 이렇게 안 보고 이 늑대가 과연 사람일까? 여러분 집안에서 아버지가 확 폭군으로 변하면 늑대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우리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늑대 같은 존재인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왜 우리에게 그렇게 하려고 할까? 가정 안에서 불화를 일으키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할까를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어 못 살겠어라는 피해의식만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학생운동들 데모 많이 했죠. 그래서 저도 그 TV에 뉴스에 데모하는 거 나오면 저 형들이 왜 대학생이 돼서 공부는 안 하고 데모하지? 그리고 어른들도 다들 그렇게 이구동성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어떤 청문회가 벌어졌고 시위한 학생들을 이렇게 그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 서울대 출신의 MBC PD 하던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88년도인가요? 어린애가 울면은 왜 울어? 울지 마! 그러고 엉덩이를 때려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얘가 왜 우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습니까? 배가 고파서 우는지 아니면 기저귀가 젖어서 우는지를. 우리 대학생들이 데모를 하면 데모하지 마! 그러고 잡아놓고 야단치고 혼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저 아이들이 왜 저럴까를 알고 살피고 그것을 해소해 줘야 되겠습니까? 늑대가 사람들을 해치면 도대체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알아서 네가 배가 고파서 그렇구나 라고 이 마을 사람들처럼 프란치스코 성인처럼 먹이를 주고 친하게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늑대가 오면은 돌로 던지고 창으로 찌르고 서로 으르렁거리는 것이 좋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들, 자녀들의 반항들, 남편의 폭력들, 아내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잔소리들, 이유가 뭘까? 도대체 저 사람이 왜 그러는 것일까를 우리가 헤아려주고 그것을 해소해 준다면 해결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늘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당신이 나에게 지나치게 행하는 것 같아, 나는 당신에게 피해자야 라는 그런 입장만 갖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고 좁혀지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혼하지 마라 라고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지지고 볶고 싸우고 미워 죽겠는데도 서로 갈라지지 마라 말이 아니라 그렇게 되지 않도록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살피고 희생해라는 겁니다. 이혼을 금지하는 게 아니고 혼인을 했으면, 하느님이 맺어주신 가약을 맺었으면 그것 안에서 행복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시도해봤느냐, 노력해봤느냐, 그 사람의 마음이 되어봤느냐를 묻는 겁니다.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하셨던 이 행위, 늑대와도 화해할 수 있다면, 말 못하는 짐승하고도 대화할 수 있다면 왜 서로 말 통하는 우리 부부끼리, 부모 자식끼리 왜 대화가 안 되겠습니까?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되어 오고 오랜 시간 동안 굳어져 왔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새로운 마음으로 이때까지 해왔던 방식을 탁 털어버리고 어떻게든 새로운 방식으로 시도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러면서 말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첫 마디가 나 때문에 힘들었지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나 때문에 고생 많았지. 나도 안 그러고 싶은데 잘 안 되네 이러면서. 늑대가 꼭 남성성을 상징하는 것만은 아닐 겁니다. 우리 안에 들어있는 어떤 폭력성, 우리 안에 들어있는 누군가를 장악하고 싶은 마음들, 그리고 남한테 당하고 싶지 않은 그런 방어 기제, 이런 것들이 다 내 안에 늑대들인 겁니다. 그 늑대들을 우리 성 프란치스코 한인성당 신자들은 프란치스코 성인의 도움을 통해서, 전구를 통해서 내 안에 있는 늑대들을 좀 달래주십시오. 내가 뭘 원하는 거지? 늑대가 배가 고파서 짐승들을 잡아먹는 것처럼 나는 무엇이 지금 결핍이 되어서 상대에게 화를 내고 인상을 쓰고 싫은 모습을 보이고 서로 협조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는 거지? 그리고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그런 거지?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말로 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국 사람들은 페이크 스피치를 한다 그럽니다. 내가 하는 말하고 마음하고 다르다는 거죠. 근데 여기 미국 정서들은 있는 그대로를 참 잘 표현하지 않습니까? 사랑한다고, 또 싫으면 싫다고.
그래서 우리 안에 아직까지 생각과 말이 일치하지 않는 이 부분에 있어서 그것들을 조금 일치시켜 나갑시다. 그게 언어의 기교고 언어의 성숙이고 그 언어의 기교와 성숙이 바로 사랑의 기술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같이 몸져 살고 있는 가족들부터 주변 사람들부터 내 마음이 어떠한지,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너의 심정이 어떠한지, 나의 심정이 어떠한지를 서로 헤아리고 살핀다면 늑대와도 소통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는 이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들어있는 삶의 갈등 구조들을 조금 더 잘 극복하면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돼야지만 우리가 믿는 복음이 진정한 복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